안녕하세요. 만가닥입니다. 오늘은 가지버섯을 넣고 어, 아욱 된장국을 끓여볼까 하는데요. 어, 가지버섯은 음, 소금물에 데쳐서 충분히 담궜다가 냉동실 넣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바로 꺼내서 해 먹을 수 있게끔 준비해 놓은 거를 네, 바로 꺼내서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된장, 어, 마늘, 무, 그리고 고추, 그리고 저는 이제 멸치 국물을 좀 육수로 내면 좋은데 이렇게 잔멸치를 조금 넣어도 맛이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푹 끓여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아, 정말 무랑 이 자주방망이 버섯을 넣었더니 너무 구수하고 좋아요. 한번 국물 맛을 보, 어, 봐볼게요. 아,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요? 음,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. 너무 맛이 좋은 것 같아요. 자주방망이 버섯도 어, 이 버섯도 넣으니까 굉장히 시원한 맛이 느껴지네요. 음, 아욱 된장찌개 오늘도 성공했습니다.